오늘은 민수기 26장 1월 14일 화요일 말씀으로 읽어보자고요. 연병 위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대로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의 맞은편의 요단강 모압 평지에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의 자손이 하녹에게 난 하녹 족속과 발루에서 난 발루 족속과 헤브론에서 난 헤브론 족속과 갈미에서 난 갈미 족속이니 이는 루벤의 족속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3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족속들이 이러하니라. 수압에서 난 수압 족속이니 나스니 이는 그들의 종족과 따른 단 종족들이다. 수압 모든 족속들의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 이러하니라. 임나에게서 난 임나 족속과 이스라엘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과 브라에서 난 브라엘 족속과 족속에서 자손 중 헤멜에게서 난 하멜 족속과 말기에서 난 말기의 족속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족속들이 계수된 자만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의 그들의 종족대로 이런 야셀에게서 난 아셀 종족과 구나에게서 난 구나 족속 아셀 족속에는 난 아셀 족속과 살렘에서 난 살렘 족속이라. 이는 그들의 족속에 따른 납달리 족속의 계수된 자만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7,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의 계수된 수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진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서 난 게르손 족속과 고핫 자손에게서 난 고핫 족속과 므라리에서 난 므라리 족속이며 레위 자손들에서 이러하니 립나 족속과 헤브론 족속과 말라 족속과 무시 종족과 고라 족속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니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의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고 아론에게서는 납달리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달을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고 했으니 하나님 아버지 성준의 가정에 성관의 가정에 아버지 자녀들을 아버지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늘 지켜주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읽는 자가 말씀을 듣는 자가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새가 마르지 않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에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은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은 길은 망하리로다. 아버지 2025년도에 하나님 아버지 시편 1장 6절까지 이 아이들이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으로 말씀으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맡은 자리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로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꿇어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 말씀의 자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추운 날씨 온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맡겨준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영향을 넘치도록 넘치도록 전도와 전할 수 있도록 흘러넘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능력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님이 통하여서 아버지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한 것이 머리 위에 이 자녀들 머리 위에 임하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배움에서는 하나님 아버지 맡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 올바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그 사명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